제사장의 수준이 아니면 레위기 같은 책에 관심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깊이 나아갈 마음이 없는데 무슨 오 대 제사가 중요하고 칠 대 절기가 중요하겠습니까? 우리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데려다주는 이 레위기 말씀을 사모하고 그렇게 영광스럽고 소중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. 아니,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친해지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데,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예수님이 고엘이 되셨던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살려내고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그렇게 세워주시겠다고 하는데, 이 레위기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 되겠습니까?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뜰만 밟는 수준의 백성이 아니라 지성소 영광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왕 같은 제사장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